안녕하세요. 빨간마이TV 운정몽땅부동산 장소장입니다. 아, 드디어 어, 일명 야당역 그 상업지의 그 나이트클럽 건물 유은타워 칠 차가 칠월 삼십일일 날 준공이 났습니다. 준공이 나가지고요. 어, 이제는 이제 그 임대인들 어, 잔금 치르시고 하나하나 하나하나 이제, 어, 이제 업종들이 들어올 예정인데요. 제가 오늘 그 준공이 난 건물 맨날 이제 나이트클럽 일부, 뭐 밖에서 일부만 보여드려가지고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찍어 왔거든요. 일 층 이제 전체적인 모습과 위치도와 그리고 십 층에 올라가서 그 유은타워의 그 전경 모습을 그 안에서 봤을 때의 모습과 저기 야당역 쪽 바라봤을 때의 모습을 찍어 왔습니다. 어, 이제 준공이 났기 때문에 어, 이제 임차가 필요하신 분들은 오셔가지고 임차 계약하시고 바로 영업도 하실 수 있으시고요. 그리고 분양하실 분들은 아, 이 건물 짓다가 부도가 나면 어떡하지? 뭐 준공이 안 나면 어떡하지? 하고 걱정하셨던 분들은 이제 마음 놓고, 어, 이게 계약 분양을 받으시면은 바로 등기가 내 앞으로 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되었거든요. 어, 제가 찍어 왔습니다. 한번 유은타워 칠 차 구경 가시죠. 야당역 상권입니다. 야당역에서 내려서 지금 이렇게 저 앞에 보이는 데가 나이트클럽이 들어오는 유은타워 칠 차인데요. 유은타워 칠 차가 칠월 삼십일일, 어, 칠월 말일 날 준공이 났습니다. 지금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규모가 작아 보이는데, 어, 옆으로 보면은 이게 세 필지가 합해가지고선 이렇게 지어진 건물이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큽니다. 야당역을 건너서 바로 이렇게 수변 이렇게 쭉 이어서 지금 유은타워 칠 차 이제 하나하나 잔금을 치르고 입점을 시작하겠죠. 출입구 육 번 출입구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육 번 출입구로 들어가면 이렇게 일 층이 나옵니다. 이제 막 준공이 끝나서 지금 청소하고 마무리 작업들이 되어 있고요. 여기 엘리베이터 세 대하고 옆쪽에 하나 더 있어서 엘리베이터가 총 네 대입니다. 이쪽은 그 세모진 부분, 앞에 아까 보여드렸던 세모진 부분이고요. 한 바퀴 돌아서 유흥이 가능한 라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
여기는 야당역을 바라보는 방향이고요. 여기 또 나이트클럽으로 가는 엘리베이터인데요. 엘리베이터 네 대, 이쪽 세 대 보이는데 세 대하고 저 안쪽으로 한 대가 더 있습니다. 출입구도 굉장히 많이 있죠. 그래서 저기까지 이렇게 돼 있는 데가 지금 여기 일 층 모습이었습니다. 아까 일 층을 가봤으니까 십 층을 한번 올라왔습니다. 저 옆쪽으로는 나이트클럽 건물이기 때문에, 어, 거기는 팔 층까지가 마감인 상태고요. 여기가 지금 십 층입니다. 이쪽 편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여기는 야당역 그 뒤편에 지금 상권이 보이는 연결되어 있는 곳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여기 사거리 코너 저기 명동프라자 요번에 준공이 난 씨지브이가 있고요. 이렇게 건물들이 쭉 연결이 되어 있죠. 그래서 지금 view가 캐슬 칸타빌 아파트하고 롯데캐슬 아파트가 보이는 아파트 view로 되어 있고요. 또 저 반대편 쪽은 야당역 방향으로 되어 있습니다. 십 층 요 세 칸은 지금 보이는 요 세 칸은 view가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, 어, 포차로 이렇게, 어, 임대가 나갔는데요. 여기 보이는 view가 지금 이렇게 보이고요. 아파트가 보이는 view인데다가 오늘 날씨가 좀 약간 뿌연해요. 그리고 여기 야당역이 보이는 view입니다. 야당역을 경계로 해서 저기 지금 한참 저 뒷골목이 야당역 가장 큰 hot place죠. 어, 여기서 앞에서는 전면에서는 안 보이는데 저기 버거킹 보이는 저 뒷골목이 지금 가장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그런 hot place고요. 요 야당역을 기준으로 해서 우측은 신도시, 좌측은, 어, 구도심이거든요. 저 구도심이 한눈에 보입니다. 저기 황룡산까지 쭉 보이죠. 어, 여기 같은 경우는 신도시가 아니고 구도심이기 때문에 더 이상 높은 건물을 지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이 view가 영원한 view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, 어, 저녁이 되면은 훨씬 더 아름답죠. 야당역 바로 코앞에 있는 유은타워 칠 차였습니다. 그래서 십 층을 제가 보여드렸습니다. 구 층, 십 층으로 해가지고서는, 어, 지금 이렇게 소규모 십사 평, 십이 평 되는 뭐 사무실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어, 지금 천에 팔십이고요. 구 층, 십 층은 옆으로 연결이 전혀 안 되어 있습니다. 어, 저기가 옆에가 팔 층까지 있는 나이트 건물이죠.
지금 십 층 옥상입니다. 밖으로 나오니까 옥상으로 연결되어 있네요. 십 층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옥상이 넓게 되어 있는데, 어, 여기 옆쪽 라인, 여기가 지금 돔나이트잖아요. 그래서 지붕 처리가 어떻게 되었는지 저는 기술적으로 잘 모르니까 저기 한데 지붕이 일단은 이렇게 크게, 어, 되어 있네요. 십 층에 사무실을 얻으시거나 계신 분들은, 어, 이 야외 공간을 뭐 활용은 못 하시겠지만 잠깐 바람이라도 쏘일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쓰실 수 있겠는데요. 지하 주차장입니다. 아, 여기 요즘에 뭘 하던 주차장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 지금 지하 주차장에 내려와 봤습니다. 여기 램프를 내려와 가지고 이렇게 쭉 연결이 돼서 여기 차단기가 여기 아랫부분에 있네요. 아직 운영은 안 되고 있고 색상이 환하고요. 지하 주차장이 어두컴컴하지 않고 어, 널찍해서 너무 좋습니다. 유은타워 칠 차의 매력은 이 큰 주차장에 있죠. 지하 삼 층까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고, 어, 유흥업종이 많다 보니까, 어, 주간에는 영업을 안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주간에와 야간에 주차가 나뉘어 있기 때문에 지하 삼 층까지 있는 주차는 큰 문제가 없는, 어, 그런 장점이 있고, 유은타워 칠 차 같은 경우는 유은타워 일 차, 이 차, 삼 차, 오 차, 칠 차까지 다 주차장을 연동을 하신다 합니다. 그래서 아마 이 건물에 임대나 분양을 받으시는 분들은, 어, 야당역에서 주차 걱정은 없이 임대를 놓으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죠. 유은타워 칠 차를 이렇게 나와서 보면은 여기 앞에 바로 시에나 호텔이 있습니다. 그리고 저기 뒤에 짓고 있는 데가 파크뷰 테라스라고, 어, 레지던스가 내년에, 어, 또, 어, 준공이 나고요. 여기 바로 보이는 데는 유은타워 오 차입니다. 어, 제가 숨가쁘게 열심히 달려가지고, 어, 한 바퀴 이렇게 쭉 둘러보고 십 층에 올라가가지고 십 층 모습도 한번 제가 보여드렸습니다. 나이트클럽 저 뚜껑도 제가 보여드렸죠. 어, 유은타워, 어, 분양과 임대 아직 남아있습니다. 남아있으니까요. 유은타워 나이트 건물, 유흥이 가능한 건물 필요하시거나 아니면은 야당역 쪽 영원한 view와 그 다음에 수변 쪽으로 바라보는 view를 가, view를 바라보시면서 영업을 하실 분이나 사업자 또 조그만 조그만 평수가 굉장히 많거든요. 어, 이렇게 사무실을 얻으실 분들은 운정몽땅 부동산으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.
오늘도 빨간마이TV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지 제가 더 힘을 내서 열심히 달려가는 거 아시죠? 다음 편에는 제가 야당역 요즘의 소식을 계속 올려드렸는데요. 운정역 상권에도 지금 여러 개가 오픈을 했습니다. 새마을 식당도 오픈을 했고요. 할리스 커피도 일 층, 이 층으로 해가지고 오픈을 했고요. 그리고 저기 엠버 사일팔 건물에 싸움의 고수라는 그 프랜차이즈도 들어왔고, 그리고 파리바게뜨도 들어왔고, 이 층에 미용실도 들어왔습니다. 계속 임차가 차고 있어요. 운정역 상권이 언제까지 이렇게 텅 비어있지는 않거든요. 그러니까 다음 편에는 제가 운정역 상권 지금 신규로 입점해 있는 곳을 속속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고요. 오늘도 빨간마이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다음 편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릴게요. 어, 다음에 또 뵐게요. 안녕.
Makes you wonder.